대머리는 뭐라든 전문가로 보입니다. 사진작가 여섯 명에게 모델 한 명의 직업을 다르게 알려줬더니 어부, 알코올 중독자, 백만장자, 범죄자, 구조대원, 심령술사가 되었습니다. 스코틀랜드 축구팀 셀틱에서 뛰던 차두리의 동료 스콧 브라운은 상대 선수에게 위험한 태클을 가하게 됩니다. 그런데 주심은 난데없이 차두리에게 옐로카드를 주게 됩니다.
빡빡머리 때문이었습니다.
똑같은 머리를 하고 있던 차두리와 스콧을 헷갈린 건데 억울함을 호소해도 주심과 부심은 모두 받아들이지 않았고 차두리는 또 경고를 받았는데 실수를 뒤늦게 한 주심이 첫 번째 경고를 정정한 뒤여서 퇴장은 당하지 않았습니다. 조선시대엔 상투를 틀었기에 비교적 대머리가 적었는데 허경영의 조선왕조 부활 대성공약은 탈모를 커버치기 위함이란 말이 있습니다. 대머리들은 상투를 어찌 틀었을꼬? 그냥 백정으로 강등시키나? 사실 남성 탈모는 앞쪽에서 시작해 옆머리와 뒷머리가 다 빠지는 경우는 거의 없으므로 조선 후기 소론의 영수였던 윤증은 남은 뒷머리를 영혼까지 끌어모아 상투를 튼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담으로 우리 조상님들은 그냥 머리를 묶으면 가운데가 솟아오르기 때문에 가운데 머리를 삭발하는 백호치기라는 걸 한 다음 상투를 틀었습니다. 탈모로 고생하는 서양인들 사이에선 상투가 혁신이라는 말까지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손흥민의 동료 베일도 탈모로 인해 상투를 틀었습니다. 가발을 쓰고 멀리뛰기에 나섰던 나이지리아 여성 선수는 착지 도중 가발이 벗겨져 가발이 놓인 자리에 기록이 인정되었습니다. 장점도 분명 존재하는데 대머리의 뒤통수를 가격하면 전범재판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A급 전범이었던 오카와 슈메이는 정신병으로 위장해서 감형을 받아내기 위해 같은 A급 전범이었던 육군대장 도조 히데키의 뒤통수를 찰싹하고 실제로 적당히 풀려나게 되었습니다.
법정에서 도조의 머리, 대머리, 박살. 이것은 유튜브 비디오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제목입니다.
머지않아 우주여행이 가능한 시대가 올 텐데 대머리는 우주선에서 힘겹게 머리를 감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는 외계인이 대머리인 이유와 직결됩니다. 대머리를 향해 리모컨을 누르면 티비를 끌 수 있습니다. 물론 머리카락이 있다면 작동하지 않습니다. 배가 전복될 경우 대머리의 생존율은 급격히 상승하며 밀수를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세계에서 탈모 남성이 가장 많은 국가는 체코로 남성 중 사십이 점 칠구 퍼센트가 탈모였고 이 위는 스페인, 삼 위는 독일이었습니다. 아시아에서는 일본 남성이 이십육 점 칠팔 퍼센트로 십사 위를 차지하고 한국은 홍콩, 대만에 이어 이십이 점 사일 퍼센트로 조사 대상국 이십일 개국 중 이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일본은 탈모인들이 오히려 유쾌하게 행동합니다. 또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추기 위해 모였다는 일본 탈모인 협회 회원들은 빨판 줄다리기로 자웅을 겨룹니다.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시부야 호도 할아버지는 손자가 기뻐할 것 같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야, 왜 남성 탈모만 함? 여자는 탈모 안 걸림? 남성과 여성의 탈모는 다릅니다. 정수리를 중심으로 탈모 부위가 점차 확산되는 여성형 탈모와 달리 남성형 탈모는 후두부와 측두부의 모발을 제외한 두피의 모든 모발이 정수리 쪽에서부터 둥글게 또는 U자형으로 벗겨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원인은 체내에서 정상적으로 생성되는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 특히 디에이치티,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이라는 물질이 모낭을 위축시키고 머리카락 성장을 방해해 탈모를 일으켜 두피 중앙부의 모발 길이가 점차 짧아지고 가늘어지며 이마의 경계선이 뒤로 후퇴하게 됩니다.
해.
그래서 테스토스테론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으로 변이되는 것을 막거나 디에이치티의 농도를 낮추는 것이 남성형 탈모 치료의 핵심이라 합니다. 근데 이 디에이치티라는 놈들이 악질인 게 이마나 정수리에만 모발 성장을 막아버리고 다른 털들, 눈썹이나 코수염, 턱 등의 털들은 오히려 더 잘 자라게 한다 합니다. 물론 거기 털도 안 빠집니다. 그래서 탈모를 예방하는 방법은 첫째, 대머리 부모님을 만나지 않고, 둘째, 불알을 제거하거나 머리가 빠지기 전에 사망하면 탈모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담으로 내시는 탈모가 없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조사에 따르면 만 십구 세 이상 남녀 천오백 명 중 이십이 퍼센트는 탈모 증상을 겪고 있다 답했고 성인 사천만 명 중 약 팔백팔십만 명이 탈모라 할 수 있는데 이건 중노년 남성에게만 한정된 문제가 아닙니다. 남성 탈모인의 이십일 퍼센트, 여성 탈모인의 십삼 퍼센트가 이십 세에서 삼십구 세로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는 대탈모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탈모인들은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장동건, 송중기, 비, 남궁민, 김남길, 닉쿤, 샤이니의 민호, 소지섭, 송승헌, 양동근, 정우성, 안재욱, 박명수, 프니엘, 강동원, 감스트, 그리고 의외로 방탄소년단 비도 앞머리에 헤어피스를 붙이고 백종원 대표님도 탈모로 가발을 쓰고 다니고 정치인 허경영도 가발이며 재계에선 한화그룹 회장 김승연 회장과 장남 김동관 한화솔루션 사장, 두산그룹의 박서원, 일론머스크, 일본 소프트 회장 손정의가 있는데 손정의 회장은 트위터에서 머리카락이 점점 후퇴하는 것 같다는 말에 머리카락이 후퇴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전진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답변을 남겼습니다. 십만 명이 지켜봤던 전설의 대한항공 주주총회에선 주총장의 저승사자, 악명 높은 관악산 산신령과 탈모인이 한판 붙은 적이 있는데 산신령님의 빡빡이 선빵에 탈모인은 넌 머리가 왜 하얘? 라 받아쳤지만 산신령께서는 머리털 많아져봐 로 맞받아쳤고 억울했던 탈모인은 내 맞박에 도움 줬어? 라 말하며 사건은 일단락 되었습니다. 세종시대 성균관 대사성이었던 공기는 술을 좋아했는데 머리털이 없고 수염이 길었다 합니다. 어찌 턱에 머리털이 나고 머리에는 나지 않소. 술을 마신 재앙이요. 술이 어찌 머리에만 재앙을 끼치고 턱에는 재앙을 끼치지 않는 것이요. 술 마신 사람이 머리 아파하는 걸 본 적이 없소. 항상 머리가 아프다 하지 턱이 아프다고 하지는 않소. 그러니 머리에 재앙을 받고 턱은 화를 당하지 않는 것이지 않소이까 라 말했다 합니다. 조선시대 참수형은 사형수를 무릎 꿇린 뒤 고개를 숙이게 하고 상투를 기둥에 묶어 고정시킨 채 집행됐는데 머리칼이 적거나 대머리 죄수일 경우 망태기를 씌워 옷에 꿰고 망태기를 기둥에 묶은 뒤 참수했습니다. 현 오키나와 옛 유구국에선 머리가 벗겨져 상투를 못 트는 관료들은 은퇴를 하는 규정이 있었다고 합니다. 한 관료가 천칠백이십팔 년 육십구 세의 나이에 머리가 빠지기 시작하자 일을 하고 싶다며 왕에게 직접 호소했고 음, 정 그렇다면 두건으로 가리거라. 그렇게 왕으로부터 하사받은 두건을 쓰고 대머리가 되어도 계속 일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요즘엔 탈모인들을 위한 대머리 문신이 인기입니다. 여러분, 대머리를 놀리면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성경 중에 엘리사를 보고 대머리라 놀린 아이들이 곰에게 찢겨 죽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다 노부나가는 평소 부하들에게 별명을 붙여주길 좋아했는데 아케치 미츠히데가 머리숱이 적은 탓에 굳이 사무라이식으로 머리를 밀지 않아도 이마가 훤히 보여 아케치 미츠히데를 대머리 혹은 낑깡머리라 불렀습니다. 어째서 아케치 미츠히데가 노부나가를 배신하고 죽였는지 일본 학계도 밝혀내지 못한 수수께끼지만 대머리라 놀려서 죽였다는 게 정설입니다.
정당방위 인정.
고대 로마에서는 군공을 세운 장군이 돌아오면 개선식을 열어줬는데 분위기를 재밌게 만들기 위해 병사들이 개선 장군을 실컷 놀려대는 관행이 있었습니다. 이때 카이사르는 게이 드립도 그냥 웃어 넘겼지만 대머리 소리를 듣고는 정말로 기분 나빠했다 합니다. 카이사르는 중년부터 머리가 벗겨져 무척 고민을 했고 당시 탈모 방지로 특효가 있다는 온갖 민간요법을 썼는데 그 방법이라는 게 각종 동물의 똥과 여러 식물을 섞어 만든 약을 머리에 바른다든지 하는 방법이었기에 당연히 효과는 없었고 결국 카이사르는 뒷머리를 길게 길러 머리 위로 모자 씌우듯 씌우고 월계관을 써서 대머리를 가릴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포도라는 말도 있고 그저 인터넷 찌라시라는 말도 있고 여러 가설 중 하나라는 말도 있는 이야기 중 하나인데 고대 이탈리아 반도에선 아, 이 머리가 계속 빠지는데 이거 탈모 맞나? 야, 너흰 이름을 풍성한 머리로 바꿔도 빡빡이는 탈출 못해. 오케이, 해본다. 어? 이름 바꾼다고. 앞으로 우리 집 성은 풍성이다. 그렇게 성까지 바꾸며 대머리 탈출을 바란 고대 이탈리아 빡빡이가 몰랐던 두 가지 사실은 그의 소원과는 다르게 후대까지 탈모가 이어졌다는 것과 그가
Caesaris.
풍성한 머리.
에서 따온 이름 카이사르 또한 후대까지 이어져 율리우스 카이사르가 이어받고 이는 훗날 로마의 후예를 칭한 국가들의 황제를 뜻하는 단어가 되어 신성 로마 제국은 카이저, 오스만 제국은 카이세리, 러시아 제국은 차르로 파생되었고 서로마의 멸망 후 약 천오백 년간의 유럽 역사는 풍성충이라는 이름을 따기 위한 열강들의 피말리는 암투가 되었다.
Kaiser.
는 썰이 있습니다.
특별한 기적을 기다리지 마.
그렇다고 대머리를 대머리라 부르면 모욕죄가 성립될까요? 아닙니다. 대머리는 그저 머리털이 없는 사람을 지칭하는 표준어일 뿐입니다. 제가 아는 선에선 우리나라 왕 중에는 대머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전현직 대통령 중 유일하게 대머리였던 전두환 대통령 시절엔 대머리가 금지어였습니다. 그래서 당대 개그 프로그램에서는 전두환 정권이 끝날 때까지 대머리를 개그 소재로 삼는 것이 암묵적으로 금지되었으며 둘리를 그린 만화가 김수정과 고바우 영감으로 유명한 시사 만화가 김성환도 대머리를 그렸다는 이유로 만화 연재가 잘렸습니다. 그나마 고바우 영감은 워낙 네임드급 만화였기에 얼마 못 가 연재가 재개되었지만 김수정 작가의 만화는 그대로 연재가 잘리고 다른 작품을 연재해야 했다 하네요. 또한 전두환 대통령과 닮았던 박영식 배우는 아예 방송활동을 정지먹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굉장히 숱이 많았는데 아들 노건호 씨는 스스로 탈모임을 고백했습니다. 탈모는 역사적으로 수많은 남자들이 겪었고 부자, 권력자 등이 치료를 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어느 누구도 완벽하게 치료할 순 없었습니다. 머리카락엔 사람의 정보가 담겨있어 어부나 도색공, 용접공의 머리를 잘라 분석하면 그 사람의 직업을 맞출 순 있지만 구자라트어로 는 입니다.
네 머리 없니? 두려워하지 마.
현대의학은 두 팔이 없는 사람한테 두 팔을 달아줄 수 있고 박살난 얼굴도 퍼즈 맞추듯 짜맞춰줄 수 있으며 불임 여성에게 자식을 갖는 기쁨도 줄 수 있고 뱃속에 육 개월차 태아에게 종양이 생기면 아이를 꺼내 수술하고 뱃속에서 십이 주를 마저 채우고 나오게 할 수도 있으며 왜소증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원해줄 수도 있고 남자는 여자의 삶, 여자는 남자의 삶을 살게 해주고 뼈암이 전이된 부분만 따로 떼어내어 동태로 만들었다가 다시 붙여줄 수도 있고 뇌에서 하반신으로 가는 전기신호를 증폭시키는 방법으로 다시 걷게 할 수도 있고 치아를 각막에 이식해서 장님을 눈뜨게 할 수도 있지만 몸에서 털 좀 나게 하는 건 아직도 실현 불가능한 공상의 영역이라 이를 현대의학의 의문점이라 부릅니다. 반지의 제왕에서 골룸은 절대반지 때문에 탈모가 왔습니다. 러시아의 지도자들은 러시아 제국의 차르 니콜라이 이 세부터 현 대통령 블라디미르 푸틴까지 비대머리, 대머리가 번갈아가며 통치 중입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제우스의 아들 카이로스의 앞머리가 무성한 이유는 그를 발견한 자가 머리채를 쉽게 붙잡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며 뒷머리가 대머리인 이유는 그가 지나갔을 때 머리카락을 붙잡을 수 없도록 하기 위한 것인데 이는 한번 지나가면 다시는 잡을 수 없다는 걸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그리스 사람들은 이것을 기회라고 불렀고 이 때문에 카이로스는 기회의 신이라 불려진다 합니다. 오리온의 대표 제품인 고래밥의 대머리라는 캐릭터는 몇몇 탈모인들의 항의로 문어크로 변경되었습니다. 독수리는 거북이를 높은 곳에서 떨어뜨려 껍질을 깨먹는 습관이 있는데 시칠리아를 여행 중이던 고대 그리스의 비극작가 아이스킬로스는 그의 대머리를 바위로 착각한 독수리가 아이스킬로스의 대머리를 향해 거북이를 떨어뜨리는 바람에 사망했습니다.
머리에 여드름 나나요?
안 나요. 그게 이상하게 안 나요?
머리통 자체가 큰 여드름이 아닐까요?
꺼, 꺼, 꺼.
뇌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
고름이 들어있다고 그럼.
가득 차있는 게 아닐까요?
와, 진짜 못됐다.
진용진님의 그것이 알려드림에 의하면 대머리는 수영모를 안 써도 된다 합니다. 십육 세기 말 정도에 유럽에선 매독이 유행했습니다. 매독의 주요 증상은 피부 궤양인데 두피에 염증이 생기면 탈모가 왔다 합니다. 그래서 당시 이걸 가리기 위해 가발이 유행하게 되고 프랑스의 국왕 루이 십삼 세도 가발을 착용했습니다. 왕이 가발을 쓰기 시작하니 귀족들 사이에서도 빠른 속도로 유행이 번졌고 루이 십사 세 때가 되면 가발을 더 화려하게 치장하게 되어 직업에 따라 스타일링을 다르게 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피엘 팬 중 대머리가 가장 많은 구단 일 위는 뉴캐슬입니다. 뉴캐슬은 무려 사십구 퍼센트에 달하는 절반가량의 팬들이 대머리였습니다. 트럼프의 독특한 헤어스타일도 탈모 때문입니다. 마찰이 없는 구형을 가정하기 위해 대머리가 문제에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피도 눈물도 없네 출제자 새끼.
구형 대머리요. 신형 대머리는 어딨나요? 깔깔깔.
마찰까지 없는 대머리.
태양권은 실재합니다. 대머리 치료제를 개발하면 과연 돈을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천구백구십팔 년 비아그라를 개발한 화이자가 출시 삼 개월 만에 사억 달러, 약 사천칠백억 어치를 팔고 꾸준히 연간 평균 이조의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걸 보면 얼추 비슷하지 않을까 추정됩니다.
예상 시간보다 늦게 온 건 이해하지만 위생 상태는 충분히 의심이 가네요. 제 머리카락 아니냐고요. 전 머리가 짧아요.
헤어나올 수 없네.
한 남성이 대머리에서 벗어나기 위해 약 일 년간 여성 호르몬을 투약해 사진을 공개했는데,
대머리 되기 대 고자 되기.
대머리가 무조건 이기는 게임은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 미국의 한 학회지에서 탈모가 심한 남성일수록 코로나에 더 심하게 걸린다며 탈모를 유발하는 남성 호르몬이 바이러스의 세포 공격을 돕고 대머리가 코로나 중증을 가늠할 예측 변수라 분명히 생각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없는 것도 서러운데.
대머리에도 유광과 무광이 있습니다.
저 사람 황재근 아냐?
황재근은 무광이야. 홍석천은 유광이고. 크크크크크 광으로 구별하다니.
영화 삼백에서 페르시아 황제 역할을 했던 배우는 원래 존잘입니다. 물론 존잘도 대머리가 되면 더 낫습니다.
광규형이.
스코틀랜드의 한 방송사는 코로나로 인해 공을 따라다니게 하는 자동화된 카메라를 사용했지만 에이아이 카메라가 자꾸 대머리를 축구공으로 인식하는 바람에 실패했습니다.